선생님, 이 아이가 죽어가고 있어요. 열대야의 무더위 속에서 울려 퍼진 절규였어요. 필리핀 민다나오 섬의 작은 마을, 열 살 마리아가 사십 도가 넘는 고열에 시달리며 의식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가장 가까운 병원까지는 여섯 시간 비포장도로를 달려야 했죠. 바로 그때였어요. 마을 입구로 하얀 십자가가 그려진 차량이 먼지를 일으키며 들어왔습니다. 차에서 내린 동양인 의료진이 능숙한 손놀림으로 아이를 살펴보더니 작은 가방에서 무언가를 꺼내 주사를 놓기 시작했어요. 괜찮을 거예요. 우리가 왔으니까요. 유창한 타갈로그어로 말하는 그 사람의 가슴팍에는 작은 태극기가 달려 있었습니다. 이것은 제가 직접 목격한 믿기 어려운 기적 같은 이야기의 시작이에요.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로 여러분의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 이름은 루이스 산토스예요. 필리핀 민다나오 섬 남쪽 끝 사랑까니 지방의 작은 어촌 마을에서 초등학교 선생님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을 이름은 바랑가이 말라파스칸이에요. 인구 팔백 명 정도의 정말 작은 곳이죠. 저희 마을은 바다와 산 사이에 끼어 있어서 경치는 정말 아름다워요. 코코넛 야자수가 바닷바람에 흔들리고 새벽이면 어부들의 방카보트가 줄지어 바다로 나가는 모습이 그림 같거든요. 하지만 아름다운 풍경 뒤에는 가슴 아픈 현실이 숨어 있었습니다. 가장 가까운 제대로 된 병원까지 가려면 지프니를 타고 여섯 시간이나 걸려요. 그것도 비포장도로를 덜컹거리며 가야 해서 응급 환자가 생기면 정말 절망적이었습니다. 우리 마을에는 바랑가이 헬스 스테이션이라는 작은 보건소가 하나 있긴 했지만 간단한 상처 치료나 해열제 정도밖에 할 수 없었어요. 의료 장비도 없고 약품도 부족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단순한 감기나 설사로도 위험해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지난해에만 우리 마을에서 세 명의 아이가 제때 치료받지 못해서 세상을 떠났어요. 모두 큰 병원에만 갔어도 충분히 살 수 있었던 아이들이었습니다. 특히 제가 가르치는 아이들 중에 마리아라는 열 살 여학생이 있었는데 평소에도 몸이 약해서 자주 아팠거든요. 어머니 카르멘 씨는 홀로 세 아이를 키우는 싱글맘이었고 생선 장사를 해서 하루하루 겨우 살아가는 상황이었어요. 마리아가 아프면 병원비는 꿈도 못 꾸고 그냥 집에서 기도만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우리 마을에 이천이십삼 년 오월 어느 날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마을 입구로 하얀색 에스유브이 두 대가 들어오더니 차에서 내린 사람들이 우리 보건소 앞에 큰 텐트를 치기 시작한 거예요. 차량 옆면에는 코이카 의료봉사단이라고 적혀 있었고 태극기 마크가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한국에서 온 의료진들이었어요. 팀장이라고 소개한 김민수 선생님은 서른 대 중반 정도로 보이는 내과 의사였고 유창한 영어와 기초적인 타갈로그어까지 구사했습니다. Salamat po sa lahat. 안녕하세요. 우리는 한국에서 온 의료봉사팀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어서 왔어요. 그의 첫 인사는 정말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 함께 온 팀원들도 간호사, 약사, 의료기기 기술자 등 총 여덟 명이었는데 모두 밝은 미소로 우리를 맞아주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한 게 한국 의료진들이 도착한 바로 그날 밤에 마리아에게 응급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사십 도가 넘는 고열과 함께 숨쉬기도 힘들어하더니 의식까지 잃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카르멘 씨는 울면서 마리아를 안고 뛰어왔어요. 선생님, 제발 우리 마리아를 살려주세요. 김민수 의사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마리아를 살펴보더니 가방에서 청진기와 체온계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작은 휴대용 초음파 기계까지 가져와서 아이의 상태를 정확히 진단했어요. 폐렴 초기 증상입니다. 지금 바로 치료하면 괜찮아질 거예요. 그는 즉시 항생제 주사를 놓고 산소 포화도를 측정할 수 있는 작은 기계를 마리아 손가락에 끼웠습니다. 신기하게도 그 작은 기계에서 마리아의 심장 박동 소리가 삐삐 소리와 함께 들려왔어요. 밤새도록 김 의사와 이수진 간호사가 교대로 마리아를 돌봤습니다. 새벽 다섯 시쯤 되니까 마리아의 열이 내리기 시작하더니 눈을 뜨고 엄마라고 말하는 거예요. 카르멘 씨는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Salamat, 정말 고맙습니다. 우리 마리아를 살려주셔서. 마을 사람들이 이 소식을 듣고 하나둘씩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모두들 신기한 눈으로 한국 의료진들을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마을 원로들의 반응은 좀 달랐어요. 이상하군. 저들이 정말 공짜로 우리를 도와준다는 건가? 바랑가이 캡틴인 라몬 아저씨는 의심스러운 표정으로 저에게 말했습니다. 루이스, 세상에 공짜는 없어. 저들이 나중에 뭘 요구할지 모르는 일이야. 사실 라몬 아저씨의 걱정도 이해가 됐어요. 예전에 엔지오라고 하는 단체들이 와서 도움을 준다더니 나중에는 우리 마을 땅에 대한 권리를 요구한 적도 있었거든요. 하지만 다음 날부터 한국 의료진들이 보여준 모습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그들은 마을 보건소 앞에 정식으로 무료 진료소를 열었어요. 김민수 의사가 저에게 말했습니다. 루이스 선생님, 우리는 이 주 동안 이곳에 머물면서 마을 분들께 무료로 진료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현지 보건 요원들에게 기본적인 의료기술도 가르쳐드리고 싶어요. 정말 놀라운 건 그들이 가져온 의료장비들이었어요. 휴대용 엑스레이 기계, 혈액검사 장비, 심지어 작은 수술도 할 수 있는 도구들까지 있었습니다. 첫날부터 진료소 앞에는 긴 줄이 생겼어요. 어르신들의 관절염, 아이들의 피부병, 임신부들의 산전검사까지 다양한 진료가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건 박소영 안과의사였어요. 그분은 백내장으로 거의 실명 상태였던 마을 어르신 몇 분을 간단한 수술로 다시 볼 수 있게 해주었거든요. 아, 세상이 이렇게 밝았구나. 칠십 세 할아버지가 수술 후 처음으로 손자 얼굴을 또렷하게 보시며 감격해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그런데 며칠이 지나면서 이상한 소문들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저 한국 사람들이 우리 아이들 피를 뽑아가서 어디에 쓴다던데. 의료봉사라고 하지만 사실은 우리 마을 정보를 수집하러 온 거 아닐까? 이런 말들이 퍼지면서 일부 마을 사람들이 진료소에 오는 것을 꺼리기 시작했어요. 특히 나이 드신 분들 중에는 외국인들을 믿으면 안 된다며 아예 가까이 가지도 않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라몬 캡틴은 더욱 강하게 반대 의견을 표했어요. 저들이 정말 선의로만 왔다면 왜 우리에게 미리 허락을 구하지 않았나? 그리고 저런 비싼 장비들을 공짜로 가져와서 쓸 리가 있나? 저는 이런 상황이 답답했지만 한편으로는 마을 사람들의 경계심도 이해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김 의사와 그 팀원들을 지켜보면서 그들의 진심만큼은 의심할 여지가 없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러던 중 정말 끔찍한 일이 벌어졌어요. 이천이십삼 년 유월 둘째 주 태풍 파울로가 우리 지역을 강타한 거예요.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의 강풍과 폭우가 하루 종일 계속되면서 마을 절반이 물에 잠겼고 여러 집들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더 큰 문제는 부상자들이 속출했다는 거예요. 떨어진 나무에 맞은 사람, 무너진 집 잔해에 깔린 사람들이 생겨났는데 평소라면 여섯 시간 걸려서 병원에 가야 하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태풍 때문에 도로까지 막혀서 아예 나갈 수가 없었어요. 바로 그때 한국 의료진들이 진짜 영웅이 되었습니다. 김민수 의사는 태풍이 지나가자마자 즉시 응급의료센터를 설치했어요. 루이스 선생님, 학교 체육관을 빌릴 수 있을까요? 임시 수술실을 만들어야 해요. 저희 학교 체육관이 그날부터 완전한 병원으로 변했습니다. 한국팀이 가져온 태양광 발전기로 전력을 공급하고 정수장비로 깨끗한 물을 만들어서 수술까지 가능한 환경을 만들어낸 거예요. 가장 놀라웠던 건 정형외과 전문의인 최대호 의사였어요. 무너진 집에 깔려서 다리가 심하게 부러진 스무 살 청년 마르코를 수술했는데 정말 기적 같은 일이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다시 축구할 수 있게 해드릴게요. 최 의사는 밤새 세 시간 동안 수술을 했고 정말로 마르코의 다리를 완벽하게 치료해 주었어요. 마르코 어머니는 그 자리에서 최 의사 앞에 무릎을 꿇으며 울었습니다. 당신들은 천사예요. 정말 천사. 삼 일 동안 한국 의료진들은 거의 잠을 자지 않고 오십 명이 넘는 부상자들을 치료했어요. 그 모습을 본 마을 사람들의 마음이 완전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저 사람들은 정말 우리를 위해서 온 것 같아.
돈도 안 받고 저렇게 밤새 일해주는데 나쁜 사람들일 리가 없지. 하지만 바로 그때 더 큰 문제가 터졌어요. 어느 날 아침 한국팀이 가져온 의료물품들이 절반 넘게 사라진 거예요. 항생제, 진통제, 수술용 도구들까지 없어졌습니다. 김민수 의사는 당황했지만 화를 내지 않았어요. 괜찮습니다. 아마 정말 급한 환자가 있어서 가져간 것일 거예요. 저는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마을 사람들 중에서 그런 약품들을 가져갈 만한 지식이 있는 사람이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몰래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며칠 뒤 제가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어요. 인근 도시에서 사설병원을 운영하는 닥터 로드리게스라는 사람이 배후에 있었던 거예요. 그는 우리 마을에 한국 의료진이 와서 무료 진료를 해주면 자신의 병원 환자들이 줄어들 것을 우려했던 거죠. 닥터 로드리게스는 우리 마을 일부 젊은이들에게 돈을 주고 의료물품을 훔쳐오라고 사주했던 겁니다. 심지어 한국팀을 비방하는 소문들도 그가 퍼뜨린 것이었어요. 저는 이 사실을 라몬 캡틴에게 알렸고 마을 회의가 열렸습니다. 진실이 밝혀지자 마을 사람들은 분노했어요. 우리가 한국 의료진들을 의심했다니. 저 나쁜 의사 때문에 우리가 도움받을 기회를 잃을 뻔했네. 그날 밤 마을 전체가 모여서 한국 의료진들에게 정식으로 사과했습니다. 라몬 캡틴이 대표로 나서서 말했어요. 김 의사님, 저희가 정말 죄송합니다. 당신들의 진심을 몰라봤어요. 김민수 의사는 따뜻한 미소로 대답했습니다. 괜찮습니다. 오히려 저희가 갑자기 와서 당황스러우셨을 거예요. 이제 함께 우리 마을을 더 건강하게 만들어봐요. 그 다음부터는 정말 놀라운 변화가 시작되었어요. 한국팀은 단순히 치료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을 젊은이들에게 기본적인 의료기술을 가르치기 시작한 거예요. 이수진 간호사는 마을 여성들에게 응급처치와 기본 간호법을 교육했고, 박소영 의사는 간단한 안과 검사 방법을 가르쳤습니다. 제가 교사라서 그런지 김 의사는 저에게 특별히 더 많은 것들을 가르쳐 주었어요. 루이스 선생님은 교육자니까 이런 의료 지식을 학생들과 마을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역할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저는 혈압 측정하는 법, 기본적인 상처 치료법, 응급 상황에서 해야 할 일들을 차근차근 배웠습니다. 정말 신기했던 건 한국에서 가져온 휴대용 의료기기들이었어요. 스마트폰만 한 크기로 심전도까지 측정할 수 있는 기계도 있었거든요. 이 기계는 한국에서 개발한 거예요. 전 세계 많은 곳에서 사용하고 있어서 믿을 수 있습니다. 김 의사의 설명을 들으면서 한국의 의료기술이 얼마나 발전했는지 실감할 수 있었어요. 마침내 한국팀이 떠나기 일주일 전 마을에 영구적인 의료시설을 남겨주겠다는 놀라운 발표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떠난 후에도 마을에서 계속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김민수 의사가 마을 회관에서 발표한 내용은 정말 놀라웠어요. 한국 정부와 케이오아이씨에이에서 우리 마을에 정식 보건소를 지어주고 필요한 의료 장비들도 모두 기증해주겠다는 거였어요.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루이스 선생님을 포함해서 마을 젊은이 세 명을 한국으로 초청해서 여섯 개월간 의료기술 연수를 받게 해드릴 겁니다. 저는 정말 꿈을 꾸는 것 같았어요. 한국에 가서 정식으로 의료기술을 배울 수 있다니. 저와 함께 선발된 카를로스는 스무 살 청년으로 간호사가 되고 싶어 했고, 안나는 스물다섯 살 여성으로 조산사로 일하고 있었어요. 새로 지어진 보건소는 정말 작지만 완벽했습니다. 태양광 패널로 전력을 공급하고 정수시설로 깨끗한 물을 만들 수 있었어요. 무엇보다 한국에서 기증해준 휴대용 엑스레이 기계와 초음파 장비가 있어서 웬만한 진단은 다 할 수 있게 되었죠. 한국팀이 떠나는 날 마을 전체가 나와서 배웅했어요. 마리아는 이제 완전히 건강해져서 뛰어다니며 김 의사에게 직접 그린 그림을 선물했습니다. 그림에는 한국 국기와 필리핀 국기가 함께 그려져 있고 가운데에는 손을 잡고 있는 아이들이 있었어요. 김 선생님, 저 커서 의사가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마을 사람들을 도와줄 거예요. 마리아의 맑은 목소리에 김 의사의 눈가가 촉촉해졌어요. 마리아, 너라면 분명 훌륭한 의사가 될 거야. 나중에 한국에도 놀러와. 카르멘 씨는 김 의사 앞에서 깊이 인사하며 말했어요. 선생님들이 우리 마리아를 살려주신 것뿐만 아니라 우리 마을 전체에 희망을 주셨어요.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여섯 개월 후 저는 정말로 한국 서울에 있었어요. 연세대학교 의료원에서 지역사회 의료 프로그램을 배우고 있었죠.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정말 놀라웠어요. 어디서든 삼십 분 이내에 응급실에 갈 수 있고 전국 어디서나 동일한 수준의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었거든요. 특히 한국의 원격 의료 시스템을 배울 때는 정말 감동받았어요. 산간 벽지의 작은 보건소에서도 서울의 대형 병원 전문의와 실시간으로 화상 진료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이었어요. 루이스, 이 기술을 필리핀에 가져가서 여러분 마을과 다른 마을들을 연결해 보세요. 그럼 전문의 진료를 언제든 받을 수 있을 거예요. 담당 교수님의 말씀을 들으며 우리 마을의 미래가 그려졌어요. 한국에서 돌아온 후 일 년이 지난 지금 우리 마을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새로 지어진 코리아 말라파스칸 보건소는 주변 다섯 개 마을의 의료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제가 배워온 기술로 원격 진료 시스템도 구축해서 월 이 회씩 마닐라 대학병원과 화상으로 진료를 받고 있어요.
가장 뿌듯한 건 마을 사람들이 더 이상 간단한 병으로 목숨을 잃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난 일 년간 응급환자 서른 명을 모두 성공적으로 치료했고 출산 중 문제가 생긴 산모 세 명도 모두 안전하게 아기를 낳았어요. 마리아는 이제 육 학년이 되었는데 정말 의사가 되겠다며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요. 카르멘 씨는 마을 여성들을 위한 건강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자신감 넘치는 여성으로 변했고요. 라몬 캡틴은 이제 한국팀을 칭찬하는데 앞장서고 있어요. 처음에는 의심했지만 한국 사람들만큼 진심으로 우리를 도와준 사람들은 없었어. 그들은 물고기를 준 게 아니라 물고기 잡는 방법을 가르쳐줬어. 저는 가끔 밤하늘을 올려다보며 김민수 의사님과 한국팀을 생각해요. 그분들은 우리에게 단순히 의료 서비스만 준 게 아니에요. 꿈과 희망, 그리고 우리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선물해 주셨어요. 한국이라는 나라는 정말 특별한 것 같아요. 자신들보다 어려운 나라의 작은 마을까지 찾아와서 아무 대가 없이 도움을 주는 나라니까요. 그것도 일회성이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설 수 있을 때까지 끝까지 함께 해주는 거예요. 지금 우리 보건소 벽에는 태극기와 필리핀 국기가 나란히 걸려 있어요. 그리고 그 아래에는 김 의사님이 마지막에 남긴 메시지가 적혀 있습니다. 진정한 도움은 물고기를 주는 것이 아니라 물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말라파스칸 마을이 스스로의 힘으로 더 밝은 미래를 만들어가기를 응원합니다. 한국 정말 고마운 나라예요. 저희는 영원히 잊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필리핀 작은 마을에서 일어난 이 감동적인 이야기 어떠셨나요? 한국의 코이카 의료봉사팀이 보여준 진정한 나눔의 정신, 그리고 루이스 선생님과 마을 사람들의 변화 과정을 통해 우리는 정말 소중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단순히 도움을 주는 것을 넘어서 상대방이 스스로 일어설 수 있도록 돕는 것. 이것이 바로 진정한 국제협력의 모습이 아닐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 곳곳에서 한국의 의료진들, 봉사단원들이 묵묵히 이런 아름다운 일들을 해내고 있어요. 우리가 잘 모르는 사이에도 대한민국의 이름으로 희망을 전하고 있는 거죠. 마리아가 꿈꾸는 의사가 되어 자신의 마을을 돕는 날이 오면 그때 또 다른 아름다운 이야기가 시작될 거예요. 여러분도 댓글로 이런 따뜻한 이야기들에 대한 생각을 나눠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의미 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으로 응원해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감동적이고 의미 있는 이야기로 찾아볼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